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신데 눈물이 납니다. 이 대한문, 그 겨울 한철을 보냈던 이 대한문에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 조금만 더 힘내주십시오. 저 정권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머지 않았습니다. 맞죠? 맞죠? 그러면 아무리 길어도 내년 3.1절 집회는 이 애국의 본산 대한문 앞에서 제대로 한번 여기서 해볼 것 같은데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태극기의 성지 대한문으로!
태극기의 성지 대한문으로 오십시오.